제자들이 성전의 웅장한 돌들을 칭찬할 때 예수님께서는 충격적인 말씀을 하셨습니다. 너희가 보는 저 돌들이 하나도 남아있지 않고 다 허물어질 때가 올 것이다. 제자들이 언제 그런 일이 일어날지 묻자 주님은 경고부터 하셨습니다. 너희는 속지 않도록 조심하여라. 내 이름으로 와서 내가 그리스도다, 때가 가까웠다고 말하는 자들을 따르지 마라. 또한 전쟁, 기근, 전염병 같은 무서운 소문이나 큰 표징이 일어나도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. 그것은 끝이 아니기 때문입니다. 오히려 이 모든 일에 앞서 박해가 시작될 것입니다. 회당과 감옥에 넘겨지고 재판장 앞에 끌려갈 것입니다. 하지만 예수님은 이 시련을 증언할 기회라고 말씀하십니다. 변론할 말을 미리 준비하지 마라. 내가 너희에게 맞설 수 없는 언변과 지혜를 주겠다. 심지어 가족까지도 우리를 배신할지라도 너희는 인내로서 생명을 얻어라. 당신의 이름 때문에 받는 모든 것을 믿음으로 견뎌내야 합니다.